우리 김황식 후보는 제가 보면 박원순 시장하고 비슷한 공부도 하셨고 경력도 비슷하다고 봐요.
예.
이제 법조인이신데 김황식 후보의 장점은 이제 법률, 관리, 관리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예.
박원순 시장은 때때로 법을 무시하고 또 시민운동가 길을 걸으셨고 옛날에 박원순 시장께서 하시는 일 중에서 낙선 낙천 운동을 하셨을 겁니다.
그때 그 낙천 낙선 운동은 사실 뭐 전 국민의 지지를 얻었죠.
예, 지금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당시 2000년에 이루어졌던 낙천 낙선운동은 2001년에 대법원에서 위법 판결을 받았거든요. 어떤 국민의 지지 여부와 위법한 것에 대한 판단 기준 어떻게 보시는지요?
근데 저는 선생님 좀 그런 인터뷰 질문을 하시려면 조금 더 연구를 하시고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어떤 부분이 그럴까요?
왜냐하면 나중에 그 부분이 또 바뀌었어요, 법률이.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때 재단한 법률의 내용이 조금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정법이라는 것은 때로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네, 자, 지금 뭐 서울시장 자리를 놓고 경합이 치러지지만 아주 난투극입니다. 그래서 이제 검투사의 선거란 제목이 붙을 정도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과연 선거에 어떤 정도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기회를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서울시장 선거, 검투사 선거 단계로 간 거 맞죠?
저분들 둘이 다시 안 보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까지 인품이 훌륭한 분들인데 저렇게까지 싸우는 거 보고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네. 네. 네.
어제 사실 타이슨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 귀를 물어뜯은, 홀리필드의 귀를 물어뜯은 타이슨의 비유에서 김황식 후보를 정몽준 후보가 비판을 했는데 그것도 상당히 도를 좀 수위를 넘나드는 그런 비판이었습니다.
네. 네. 반칙을 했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겠지만 최악의 반칙을 한 것으로 기록될 마이크 타이슨의 귀 물어뜯기를 비유한 것 좀 지나쳤다는 얘기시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경선이 격화되고 있고 두 후보 간의 또 지지율 경쟁, 또 박심 논란 이런 것들 막 얽혀 있기 때문에 후보 간에 지금 말다툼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말다툼을 하다 보면은 점점 센 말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지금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러면 제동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오늘 아침에 좀 정리가 좀 있었다는데 과연 얼마나 먹힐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최고 중진 연석회의가 열렸는데 이제 친박의 좌장이라고 하는 칠선의 서청원 전 대표가 좀 제동을 걸었습니다.
네. 네.
지금 자막에 나오는데 우리 후보끼리 너무 네거티브가 심하다. 국민들에게 새누리당 후보가 저 모양이냐고 손가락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제를 당부를 했습니다.
네.
뭐 자제가 되겠습니까? 앞으로 계속 이제 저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저런 얘기들이 나오고 격하게 싸워야 언론에서 또 관심을 갖거든요.
네. 네.
그런 걸 노리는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으로는 정몽준 후보가 많이 앞서가고 김황식 후보가 따라가기 때문에 어쩌면 격차가 좀 더 벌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전망도 있었는데요. 지금 내부에서는 어떻습니까? 뭐 여론조사 숫자를 잘 못 믿겠다 그런다면서요.
여론조사가 여러 차례 그동안 나왔었는데 언론사 여론조사에 대해서 김황식 총리 측이 조금 비판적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게 나온다, 실제보다. 그런데 이제 지금 당에서 한 여론조사들도 계속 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컷오프의 판단 기준으로 삼기도 했는데요. 크게 차이는 없는 상황입니다. 김황식 전 총리가 정몽준 후보를 이렇게 쉽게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왜 뜨지를 못하는 걸까요? 그 김황식 전 총리 같은 경우에 가령 예를 들어 박심의 마음을, 박의 마음을 받은 사람이다. 뭐 이런 게 좀 알려지고 하면 그래도 뜸직한데 아직 떠오르지 못하는 이유가 뭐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인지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지금 국무총리 이름을 일반 시민들한테 물어보면요, 잘 몰라요.
아, 지금 현재 국무총리가 누굽니까? 물어보면 이름을 탁 댈 수 있는 분이 100에 한두 분 계실 거군요.
예. 금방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더군다나 이게 지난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하신 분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아직 김황식 그러면 이게 누구지?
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인지도가 기본적인 김황식 전 총리의 핸디캡이거든요.
네. 자, 지금 나오는 숫자는 새누리당 내부적으로 했던 여론조사의 결과잖아요.
아, 예. 저게 사실 공개가 안 된 건데 제가 이제 당직자한테 따로 받았던 거고요.
네.
서울에서 한 유권자 1,000명을 지난 주말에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네.
근데 지금 그동안 언론에서 나왔던 거하고 비슷하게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죠.
지금
정몽준 후보가 46%로 거의 2배 가까이 지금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저런 숫자에 대해서 김황식 캠프에서는 아직도 아, 이거 숫자가 좀 이상하다. 우리가 해본 거랑 좀 다르다. 이런 의견이 아직도 있나 보죠.
지금은 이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숫자를 탓하면 뭐 하겠습니까?
네.
지금 이제 인지도를 빨리 높여서 자기 정책도 빨리 내놓고 그래서 마음에 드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좋은 공약을 내놨구나 이렇게 해서 유권자 마음을 사로잡는 게 지금은 제일 급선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건 저희가 이해하기로는 또 그동안 보도가 되기로는 김황식 전 국무총리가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과 전화통화했다는 것 때문에 대통령 마음을 활용한다 또는 대통령과 사전에 좀 교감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과 약간 선이 이어졌다는 느낌 때문에 숫자가 오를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그래서 좀 질문 드려볼게요. 대통령 지지율이 60%가 넘고 대통령이 좋아하는 것 같다는 인상이 남는 후보는 지지율이 오를 것 같은데 이런 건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지금 대통령이 좋아하는 분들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 정해져 있어요?
예, 대통령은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네.
정치인을 좋아할 때.
네.
첫 번째는 자기를 앞세우고 자기 이해를 앞세우지 않는 정치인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는 입이 무겁고 또 본인의 어떤 생각에 대해서 존중해주는 그런 정치인을 좋아하고요.
네. 네. 네.
또 자기의 생각을 덧붙이는 정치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독자적인 리더십을 가진 그런 정치인, 예를 들면 김무성 의원 같은 분이죠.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약간 부담을 느끼는 게 박근혜 대통령의 특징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좋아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부분이 독자적인 리더십을 형성하기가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좀 카리스마가 부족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새누리당의 광역단체장 후보로 나온 분들 중에 상당 부분, 예를 들어 박심이 실렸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분이 왜 이렇게 안 뜰까?
네. 네. 네.
왜 이렇게 저 정도 지명도가 있고 저 정도 인지도가 있는데 왜 이렇게 뜨지 않을까 하고 의아해하는 분들이 사실 많은 게 사실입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 서울의 김황식 전 국무총리가 그렇게 이해되기도 하고 또 역시 확실한 대통령의 사람인 유정복 인천시장 예비후보, 또 부산의 서병수 예비후보 이런 분들이잖아요.
예. 예.
또 충청남도도 있죠.
예. 충청남도에는 정진석 전 국회 사무총장, 이렇게 다 박근혜 대통령이 한마디로 이뻐하는 사람들이죠.
네.
예.
아, 대통령이 예뻐하는 사람.
예, 예.
그래서 뭐 아직 당내 경선을 마치지 않았기 때문에 후보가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지지율을 많이 끌어주지 못한다. 바로 그 독자적인 카리스마를 만들지 못하는 그런 데서 이유를 찾아야 되겠군요.
근데 대통령의 지지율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나는 박심을 입고 있다.
네.
그렇게 해서 플러스가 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좀 이렇게 긴장감을 느슨하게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저는 사실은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굉장히 놀라운 그 음성 파일을 하나 들었는데 혹시 앵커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 논란이 됐던 세종시 공천위원이 했다는 발언 혹시 여기서 한번 들어볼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저도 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굉장히 오만한, 저는 정말 깜짝 놀랐는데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거기 보면 예.
야, 이 내 뒤적을 하고 너한테로. 이 형님도 그러면 지금까지 만나는 사람마다 나 도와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얘기는 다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갖고 형님, 검찰까지 가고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난.
뭐 계속 삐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계속 욕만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새누리당 세종시당 공천관리위원장이 지금 그 예비 후보에게 지금 욕설을 하는 그런 대화 내용입니다.
네.
그 예비 후보가 저걸 녹음을 해서 이제 기자에게 저걸 공개를 해서 저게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거고요.
네.
위원장이 아니고 공천위원입니다.
아, 위원이고요. 예, 그래서 사퇴를 했습니다.
네.
저 사람이.
네.
근데 통상 이 권력을 잡게 되면요.
네.
일단은 권력에 취하게 됩니다. 권력에 취하게 되면 자신을 돌아보는 일을 게을리하게 되고 또 자신이 칼을 쥐고 그 칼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잠시 잊게 됩니다.
네.
근데 저분은 지금 저 통화 내용을 보면 권력에도 취해 있고 술에도 취해 있던 것 같습니다.
네.
두 가지에 취하면 약이 없다고 그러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아마 저렇게 좀 보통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저런 발언들을 해서 당에 또 누를 끼치고 결과적으로 저게 대통령한테 누를 끼친 거 아닙니까?
네.
저런 것들이 한두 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국 청와대의 어떤 박근혜 대통령의 리더십에 손상을 주는 게 사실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권력을 가지신 분들 또 지금 공천에서 칼자루를 쥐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항상 스스로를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세종시 공천관리위원인데 자, 그야말로 작은 권력이죠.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취했다는 모습 지적을 들었는데, 자, 물밑에서 새고 있는 것, 서청원 의원이 오늘 아침 회의 때 이제 관리가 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집권당 대통령의 지지율에 취한 것 아닌지 본격적인 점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